실내건축기사
필기 기출 문제. 구독, 좋아요.
로마 건축의 5가지 오더에 속하지 않는 것은? 정답 4번 로마네스크식. 피난용 승강기 승강장의 구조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실내에 접하는 부분 바닥 및 반자 등 실내에 면한 모든 부분을 말한다의 마감을 위한 바탕을 포함한다은 남연 재료로 할 것. 한국의 목조 건축에서 기둥을 위한 외장기법이 아닌 것은? 정답 1번. 민도리. 건축물의 내부에 설치하는 피난계단의 구조에서 계단실의 실내에 접하는 부분의 마감에 쓰이는 재료는? 정답 2번 불연재료. 상업지역 및 주거지역에서 건축물에 설치하는 냉방시설 및 환기시설의 배기구와 배기장치의 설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배기구는 도로면으로부터 3m 이상의 높이에 설치하여야 한다. 건축허가 등을 할 때 미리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의 동의를 받아야 하는 건축물의 최소 연면적 기준으로 옳은 것은? 단 학교시설인 경우 정답 1번. 100제곱미터 이상. 주요 구조부가 내화구조 또는 불연재료로 된 연면적이 1000제곱미터를 넘는 건축물에 설치하는 방화구획 기준이 옳지 않은 것은? 단 스프링클러 기타 이와 유사한 자동식 소화 설비를 설치하지 않은 경우. 정답 3번. 11층 이상의 층은 바닥면적 300제곱미터 이내마다 구획한다. 철골 구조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내화력이 크므로 내화피복이 필요하지 않다. 건축물의 피난방화구조 등의 기준에 관한 규칙상 방화구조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석고판 위에 시멘트 모르타르 또는 회반죽을 바른 것으로서 그 두께의 합계가 1.5cm 이상인 것. 소방시설 중 소화설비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4번 소화기구. 판매시설의 용도에 쓰이는 바닥면적이 최대인 층에 있어서의 바닥면적이 600제곱미터일 때 피난층에 설치하는 건축물 바깥쪽으로 출구의 유효너비의 합계는 최소 얼마 이상으로 하여야 하는가? 정답 3번 3.6m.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성립 요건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정답 1번. 인장력은 콘크리트가 부담하고 압축력은 철근이 부담한다. 조적식 구조에서 각 층의 대림벽으로 구획된 각 벽에 있어서 개구부 폭의 합계는 그 벽의 길이의 최대 얼마 이하로 하여야 하는가? 정답 3번 2분의 1.
스프링클러 설비를 설치하여야 하는 특정 소방대상물 중 스프링클러 설비를 모든 층에 설치하여야 하는 수용인원 기준으로 옳은 것은? 단, 동식물원을 제외한 문화 및 집회시설의 경우. 정답 2번 100명 이상. 비상조명 등을 설치하여야 하는 특정 소방 대상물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4번. 지하가 중 터널로서 그 길이가 500m 이상인 것. 화재 예방, 소방시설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령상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특정 소방 대상물 신축하는 것만 해당해 소방시설을 설치하려는 자는 그 용도, 위치, 구조, 수용인원, 가연물의 종류 및 양 등을 고려하여 설계하여야 하는데 이와 같은 설계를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 3번. 성능 위주 설계. 목구조 벽체의 수평력에 대한 보강 부재로 가장 유효한 것은? 정답 1번. 가세. 방염성 기준 이상의 실내 장식물을 설치하여야 하는 특정 소방 대상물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2번. 옥내에 있는 수영장. 다음의 급수 방식 중 수질 오염의 가능성이 가장 큰 것은? 정답 2번 고가수조 방식. 다음의 공기조화 방식 중 부하 특성이 다른 여러 개의 실이나 존이 있는 건물의 적용이 가장 곤란한 것은? 정답 3번. 단일 덕트 정풍량 방식. 벽의 차압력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투과 손실이 작을수록 차압력은 커진다. 다음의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감지기 중 연기감지기에 속하는 것은? 정답 1번. 광전식. 실내 공기질 관리 법령에 따른 신축 공동주택의 실내 공기질 측정 항목에 속하지 않는 것은? 정답 4번 에틸렌. 인체의 열적 쾌적감에 영향을 미치는 물리적 온열 사요소에 속하는 것은? 정답 2번 복사열. 습공기를 가습하였을 때의 상태 변화로 옳은 것은? 단건 구온도는 일정하다. 정답 1번. 엔탈피가 커진다. 굴뚝 효과의 가장 주된 발생 원인은? 정답 1번. 온도차. 조명 설비의 광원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고압 나트륨 램프는 할로겐 전구에 비해 연색성이 좋다. 대변기의 세정 방식 중 플러시 밸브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4번. 소음이 크고 단시간에 다량의 물이 필요하므로 가정용으로는 일반적으로 사용하지 않는다. 눈부심을 방지하기 위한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시선을 중심으로 해서 30도 범위 내의 glare zone에 광원을 설치한다. 배수 트랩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1번. 트랩은 배수 능력을 촉진시킨다.
14. 1조 조정을 위해 수평 루버보다 수직 루버의 설치가 더 효과적인 방위로만 연결된 것은? 정답 1번. 동면과 서면. 실내 조도가 옥외 조도의 몇 퍼센트에 해당하는가를 나타내는 값은? 정답 1번. 주광률. 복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1번. 주위 공기온도의 영향을 받는다.
구독, 좋아요.